치매를 예방하는 방법 중에 치매에 좋은 음식을 드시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지만 반대로 치매에 나쁘다고 알려진 음식을 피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치매에 나쁜 음식을 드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치매에 나쁜 음식은 뭐가 있을까요? 바로 첫 번째는 포화지방산이 다량으로 함유된 식품입니다. 이 포화지방산은요, 우리가 몸에 좋다고 알려져 있는 불포화지방산, 즉 등푸른 생선에 들어있는 오메가3랑은 정반대로 치명적입니다. 치매에 가장 나쁜 것이 포화지방산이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인데요. 이 포화지방산을 많이 드시게 되면 고혈압, 당뇨, 심장질환, 이상지혈증, 고지혈증, 뇌경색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구분하시면 되냐고요? 우리가 삼겹살을 지글지글지글지글 후라이팬에 구워 먹었어요. 그리고 나서 설거지 할 때 보면 아까 고온에서는 액체였는데 상온에서 하얗게 굳어있는, 보이시죠? 그게 바로 포화지방산입니다. 하지만 오메가3, 생선의 기름 같은 경우는 상온, 실온에서도 액체 형태이죠. 상온에서 액체인 것은 불포화지방산, 우리 몸에 좋은 것이고, 상온에서 하얗게 딱딱하게 굳어있는 돼지 비계, 라드 같은 경우, 이런 것들이 바로 대표적인 포화지방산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가공해서 만드는 마가린, 마요네즈, 햄버거나 또는 감자튀김 등에 붙어있는 것들이 바로 포화지방산이죠. 이런 포화지방산들이 말씀드린 것처럼 치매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또 치매에 좋지 않은 음식으로 두 번째가 바로 술입니다. 술을 한 번도 드신 적이 없으시다고요? 과음을 하시지 않는다고요? 필름이 끊긴 적이 없으시다고요? 그러면 어느 정도 치매로부터는 안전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실 술 조절할 수 있는 분은 없습니다. 그래서 과음을 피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술을 마시지 않는 것입니다. 과음은요, 술을 드셨을 때 그 당시에 정신 기능을 떨어뜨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 알코올성 치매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과음 상태에서는 혈중 알코올 농도가 올라가면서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에서 기억 저장 또는 직접적으로 해마를 훼손시켜서 이 뇌의 기능을 떨어뜨리게 됩니다. 솔직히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음주 후 소위 말하는 필름이 자주 끊기신다고요? 술을 드시고 나서 어떻게 집에 들어가는지 모르겠다고요? 건망증이 더 늘어난 것 같다고요? 술을 끊으실 때가 됐습니다. 일반적으로 치매는 노화에 따라서 나타나지만 과음으로 인한 알코올성 치매는 젊은 층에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치매에 악영향을 주는 음식 세 번째, 바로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의 건강도 해칠 수 있는 담배입니다. 특히 술과 담배를 같이 하는 경우 술만 드신 분보다 인지기능 저하 속도가 무려 36%나 빠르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뇌의 노화를 촉진시키는 것이죠. 정말 백해무익, 이 담배는 건강한 뇌 건강을 위해서도 반드시 끊어야 됩니다. 우리가 100세 시대에서 원하는 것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닙니다. 건강한 삶을 전제하고 100세를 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아까 말씀드린 치매를 일으킬 수 있는 세 가지 치매 해가 되는 음식 외에도 치매의 가장 나쁜 것은 과식과 짜게 먹는 것이라는 전문가들의 일관적인 의견이 있습니다. 과식과 짠 음식은 고혈압 등과 같은 혈관 질환으로 뇌졸중 등을 일으킬 수 있고, 그 외에도 아직까지 연구는 진행 중이지만 알츠하이머성 치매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따라서 치매 예방을 위해서는 치매에 해가 되는 음식뿐만 아니라 과식하고 짠 음식을 피하는 생활습관도 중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